혼자 완전히 딴 세상에 가
밟고 지나가도 자네요.
야, 그러게요.
있다. 자고 있을 때는 누가 건드리거나 밟고 지나가는 것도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북극이.
얼굴을 발로 치는데.
녀석이 자는 동안 제 몸은 제 것이 아닐지니 북극이를 베개 삼아 잠을 자는 친구들 아주 편안해 보인다.
야, 저것도 어떻게 보면 복이에요.
상황이 이 정도다 보니 카페 손님들이 아무리 많아도 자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. 눈 한 번 뜨지 않고 잘 자는 녀석. 친구들은 이런 북극이가 그저 신기할 따름. 이제 6개월, 아무리 성장기의 강아지라지만 비슷한 또래 친구들과 비교해봐도 이건 좀 심하긴 심하다.
6개월밖에 안 됐군요.
그런데 이런 녀석을 단번에 깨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었으니
어머나.
어머, 어머.
순식간에 눈을 뜬 북극이. 아무리 깊게 잠이 들었다 해도 사료 푸는 소리만 들으면 귀신같이 일어난다고.
들리지도 않는데.
밥 때만 되면 누가 부르지 않아도 제일 먼저 앞장서서 줄을 선다.
저 소리는 들리나 봐요.
그새 잠이 확 깼나 본데.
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앉아. 제가 앉아. 그렇지.
좀처럼 눈을 떼지 못하는 북극이.
어우, 세상에.
기다려.
인내심을 발휘해보지만 맛있는 냄새에 이미 이성을 잃었다.
군침을 흘리는 거죠?
잘 때도 흘리고 먹을 때도 흘리고.
더 이상 못 참겠다는 듯 보채기 시작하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자 끝내 밥그릇을 향해 달려들고 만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우와.
야!
밥그릇을 독점하고 숨쉴 틈도 없이 이건 뭐 사료를 흡입하는 상황.
마시는데요, 밥을? <laughs>
흥분한 북극이가 잔뜩 흘려놓은 사료를 친구들은 뒤따르며 주워먹기 바쁜데 먹을 것 앞에서는 180도 돌변한 북극이 순식간에 밥그릇 하나를 다 비우고 떨어진 것까지 제 집으로 쓸어 넣을 작정인지 보이는 족족 흡입해버린다. 먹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움직인다는 녀석.
이때가 제일 활발해요. 이렇게 밥 한번 먹고 전후에 먹고 나서 조금 어슬렁거리고 하죠. 밥 먹을 때가 제일 빨라요.
배가 두둑해진 후에도 혹시 남은 게 있나 찾아 헤매는데 다 먹은 걸 확인하고 나서는 어김없이 또 자리 잡고 눕는다. 좀 전까지만 해도 초롱초롱 빛나던 눈빛은 어딜 가고 금세 묵직하게 내려온 눈꺼풀. 북극이 하루 일과는 딱 두 가지다.
야.
우와.
먹고 자는 것. 그런 북극이를 끌고 욕실로 향하는 준혁 씨. 잠 좀 깰까 싶어 목욕을 시켜보는데 그나마 비누칠을 하니 잠시 눈이 말똥말똥한 녀석. 효과가 좀 있는 걸까 싶었지만 역시나 슬슬 내려오는 눈꺼풀. 온다, 온다, 잠이 온다.
결국 밖에 나오자마자 골아
근데 먹고 자는 거 치고 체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떨어졌다. 목욕까지 하니 더 나른해진 건지 제대로 뻗은 녀석.
아니, 어디 아픈 건 아니겠죠?
지겨울 정도로 참 잘 잔다. 남들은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에 오로지 자기에 바쁜 녀석. 그럼 혹시 밤에는 멀쩡하게 활동하지 않을까?
북극이는 밤에도 계속 자는 것 같아요.
도대체 하루에 몇 시간을 자는 거예요?
이제 제가 뭐 못 봐서 모르긴 하는데 다른 애들은 중간에 좀 깨고 짖는 경우가 있는데 북극이 소리는 안 나니까.
그날 밤 관찰 카메라를 설치, 북극이가 밤엔 뭘 하며 시간을 보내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다. 모든 불이 꺼진 카페 안. 북극이 자리 잡고 엎드리더니 또 자는 건지 한동안 움직임이 없다. 그리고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주 푹 잘 잔다.
자세도 바꿔가면서.
아무런 반전 없는 고요한 밤이다. 다음 날 해는 이미 중천에 떴건만 아직도 한밤중인 북극이 또 혼자 덩그러니 자고 있는데 일단 잠이 들면 귀 옆에 방음벽을 세우기라도 한 듯 웬만한 소음은 모두 차단하고 자는 북극이. 하지만 그런 녀석도 청소기 소리는 참을 수가 없는 모양이다.
저 지금 짜증나는 <laughs> 눈빛이야.
살짝 째려봐요, 지금 살짝.
바로 옆에서 들리는 청소기 소리에 계속 뒤척이는 녀석.
아이고, 저거 해봤죠. 다리만 살짝 들고.
평소처럼 깊이 잠들지 못하는 모습인데 이 정도면 알아서 자리를 비켜줄 만도 하건만 그럴 생각까지는 없는 듯 참 꿋꿋이 버틴다. 결국 떠밀려서 엉덩이를 떼는데 못 이기는 척 자리를 옮기는 녀석. 고작 몇